무술년이 된 지도 벌써 보름이 지났습니다. 새해를 맞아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다짐과 목표를 다들 세우셨을 텐데요. 어떤가요? 스스로에게 한 다짐을 잘 지키고 있나요? 설령 지키지 못하고 있다 해도 괜찮아요. 새해의 첫날만이 시작은 아니니까요. 오늘부터 무언가를 하겠다고 결심한다면 그것이 또 다른 시작이 되는 게 아닐까요? 혼자 사는 법도 오늘부터 새로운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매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다시 돌아온 혼자 사는 법, 김동률의 출발 들으며 힘차게 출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혼자 사는 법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새로운 사람들과 함께하는 만큼 소개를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저는 디제이 나리입니다.
와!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어색해라.
예, 안녕하세요. 장 과장입니다. 다시 만나게 되었네요.
아우, 반갑습니다. 저는 디제이 한량입니다. 다시 만나게 되네요, 이렇게.
네, 처음 뵙겠습니다. 아마 익숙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가 어, 수요일 오전 열 시 독감 피디를 맡았다가 어, 제가 좋은 일로 취업을 하게 돼서 <laughs> 예, 그래서 지금 어, 다시 이제 라디오 제작을 좀 하고 싶어서 네, 저녁 여덟 시, 화요일 저녁 여덟 시로 옮겨온 네, 혁 피디, 박혁 피디라고 합니다.
와우, 축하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와, 아우, 든든해요, 아주.
아,
피디님 있어가지고.
아우,
아주 베테랑 피디님 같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과찬이십니다.
네. 아무런 준비 없이 첫 방송이 시작되는데 문제 없이 그냥 후룩 다 되고 있어요.
그니까요. 일단 하는 거죠, 뭐.
아, 네.
예,
근데 다들 뭐 새해는 어떻게들 보내셨나요, 처음에? 아, 일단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 네.
네, 새해 복 많이
아, 뭐 새해 복 많이
다들 새해 복
받으세요.
받으세요.
많이 받으시고.
예, 너무 좋습니다. 새해가 되자마자 저는 다리가 좀 다쳐가지고 예, 병원도 다니고 지금 다리가 인대가 늘어서 쩔뚝거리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어, 아, 날도 추운데.
예.
이제 또 그럼 다치면은 잘 안 붙으실 나이시잖아요.
네, 그런 나이죠.
아, 조심하셔야 돼요.
예, 다치면 잘 안 나아요.
저도, 저도 앞에 이제 앞자리가 바뀌어가지고요.
<laughs> 아, 올해로 이제
아,
오, 어, 이제 사자로 바꾸셨나요?
바뀌신 건가요?
아, 아, 그건 아니고요.
<laughs>
피디 형.
어, 아, 아, 왜 그러십니까? 아, 왜 그러십니까? 아, 앞자리가 바뀌어서 저도 떨립니다.
음.
예, 삼십 대를 맞이하는 이 기분이다.
어, 그렇죠.
그쵸. 앞자리 바뀌면은 느낌 이상하죠.
느낌 묘하죠.
아니, 근데 사실 앞자리 바뀌었다라는 걸 제가 인지를 못했어요.
네.
근데 인지를 못했는데 이게 언제 제가 인지를 했냐면은요.
음.
이게 그때 인지를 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 이제 누군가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이러니까 순간적으로 아, 저 서른입니다.
음.
이렇게 <laughs> 어, 예, 이렇게
아, 저 바로 안 나오죠, 그거.
어, 저는 이제 서른 조금 넘어가면 나이 까먹어요.
됐더라고요. 예.
맞아요.
예, 더 이상 나이를 물어보지도 않고, 어, 확인도 하지 않고, 음, 몇
누가 물어보면은 계산해야 돼요. 내가 몇 살이었지? 이러고.
아.
살이었더라? 그냥 그것까지 알 필요 없으시잖아요.
음.
뭐 이렇게 그냥 지나가셔도 됩니다.
<laughs>
예.
어, 여기서 유일한 이십 대인 네, 나래
어, 목소리부터가
네,
피디님.
그냥 이십 대죠.
아주, 예, 나리 디제이님은 뭐,
달라, 우리랑.
새해 어떻게 보내셨어요?
아, 저는 이제 일월부터 학교에서 그 회사로 현장 실습을 나가는 걸 지금 하고 있는데, 그래서 매일 일곱 시 일어나서 이제 직장인들이랑 같이 출퇴근을 하고
아.
어,
있는데, 거기가 하필이면 여의도 쪽에 있어가지고, 네, 매일매일 그
아.
어,
사람들에 끼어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현장 실습 나오는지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얘기해도 되지 않을까요?
얘기하면 안 되나?
전, 저 모르겠어가지고.
돈, 돈은 줍니까?
네, 돈은 주는데, 아니요.
많이 줘요?
아, 그러면 말을 하면 안 되나?
언제 나오나요? 월급처럼 나오나요?
근데 한 달밖에 안 해가지고요. 네.
음.
어,
아, 한 달짜리 인천 저도 가본 적 있었어요, 예전에.
어.
저는 이제 학교가 그때 제가 학교가 춘천에 있어가지고요. 그때 이제 주 지상 모 지상파 어, K본부 제가 K본부
<laughs> 아,
어,
춘천총국에서 한 달 정도 인턴을 했었는데 꽤 전 재밌었어요.
어.
예.
멋있다.
역시 든든합니다.
아, 아니.
<laughs>
아니, 과찬이시라니까요.
음.
아유, 왜 자꾸 이렇게.
연초에는 좀 과찬해줘야죠. <laughs> 연초에.
<laughs> 아, 그럼요. 연초에는 좀 과찬을 달아도 뭐 막 이렇고.
그렇죠. 네.
<laughs> 예. 어, 어쨌든 뭐 이렇게 처음 시작을 하게 됐는데,
네, 다들 너무 반갑습니다.
네.
어,
거의 저희가 몇 달 만이죠? 거의 뭐 삼 개월 만에 다시 이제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쵸. 저번 시즌 끝나고 나서
어,
네, 시즌 끝나고 좀 많이
네.
어,
쉬었네요.
네.
그러셨구나.
네.
그동안 뭐 딱히 다음 시즌을 준비한 건 아니지만 <laughs> 잘 쉬었네요, 그동안.
뭐 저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저희가 새로 돌아오는 만큼 새로운 모든, 모든 것들이 다 변했습니다. 코너도 변하고, 예, 디제이 분들도 변하고, 피디님도 변하고 다 변했어요.
맞아요.
이제 새로운 코너를 소개를 해드릴 시간이겠죠?
혼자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파헤쳐본다. 사인 사색.
사인 사색.
사색!
네, 안녕하세요. 어, 죄송해요.
아, 그, 하- 진행, 아니, 뭐 인사는 아까 했잖아요.
아, 네.
음.
뭐 또 할 수는 없으니까.
네.
<laughs> 예.
<laughs> 네. 사인사색은 주거 형태에 따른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코너입니다.
음.
저희 디제이분들이 각자 다 사는 형태가 다 다른데요.
음.
사는 방식에 따라서 이야기할 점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와우.
나 그럴 것 같아요, 진짜.
네.
다 다르게 사세요?
음, 그렇더라고요.
네.
신기하게.
뭐 저는 다르게 살았었죠.
오, 신기하네.
저는 특별하게.
어, 경험을.
예. 저 경험담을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경험, 경험.
음.
예.
다들 어떻게 사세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자취를 혼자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그쵸.
아, 제일 부러워.
많은 자유로움이 있죠. 네, 그런 자유로움이 있는 반면에 이제 외로움도 같이 있는 거고.
자유로움이 있고, 예, 네. 그러면 지금 뭐야, 주무실 때 혼자 주무시나요? 자취하시는데?
아, 그쵸. 자취니까요.
아, 그런 건가요?
자취는 그래야죠. 음, 가끔 뭐 안 그럴 때도 있긴 하지만 기본은 기본은 네, 기본적으로는 자- 혼자 자야 합니다.
예. 그거 궁금하네요. 예. 네. 아주 좋은 자취 형태입니다.
음.
예. 나리 피디님, 아, 디제이님은 어떻게 돼요?
아, 저는 이제 학교 앞에서 살아서 학교 앞에서 하숙을, 네, 하숙을 통해 살고 있습니다.
아,
하숙,
네.
하숙 궁금해 저는.
밥 주고, 뭐, 빨래도 해주고, 그런 거 아닙니까?
아, 빨래는 스스로 해야 합니다. <laughs>
어, 그러면 뭐 좀 자취랑 다른 점이 뭐나요?
자취랑 다른 점은 일단 자취는 혼자 사는 경우가 많으면은 하숙은 그 한 층에 여러 명이 사는데 방을
음,
음.
방을 각자 일 인 일 실로 써서 그런 화장실이나 세탁기 이런 거는 공유하면서 네, 그런 식으로 그래도 개인적인 공간은 있지만 그런 샤워 같은 거는 같은 화장실.
네. 아, 공용으로. 음, 어, 쉐어, 쉐어 해야 되는, 좀,
그렇죠. 요즘
네.
쉐어룸, 쉐어하우스.
쉐어하우스의 개념이 돼 주인 아줌마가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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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주인 아주머니는 이제 일 층에 사시고
음. 음.
어, 밥은 줍니까?
네, 밥은 아침, 저녁 주시고요.
아.
또 어, 저희는 약간 아침이랑 저녁 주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어떤 하숙집에는 그냥 시간이 정해져 있지가 않아서 내려가서 그냥 먹고 싶을 때 먹어도 되는
네.
음.
되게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면 뭐 예를 들어 전날 술을 과음을 했다.
아, 메뉴로 북엇국.
그러면 문자로 이제 하숙집 아주머니한테 아침에 콩나물국 해주세요. 뭐 이런 거 되나요?
무례하다.
글쎄요.
그거 안 되나요?
<laughs> 안 해봐서 모르겠네요.
아, 아쉽네요.
알아서 해장은 하는 걸로.
네.
혁 피디님은 어떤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기숙사 생활을 오래 했습니다.
아, 기숙사.
예, 기숙사 학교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학교가 춘천이어가지고요.
어, 네, 네,
음.
기숙사 생활을 조금 오래 했고요.
네,
거의 어, 마지막 학기랑 어, 삼 학년인가?
네.
삼 학년 빼고는 다 기숙사였어요.
어,
어.
네.
궁금해요. 기숙사는 또 무슨 좀 특별한 점이 있나요? 뭐, 뭐 약간
어, 기숙사는 다들 기숙사 경험 없으신가요?
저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기숙사.
저도 구경만 해봤어요.
예.
아, 구경만.
뭔가 남자는 군대 같을 것 같은 느낌이.
저는, 네.
어,
어.
<laughs> 아,
어, 끔찍하네요.
어.
네.
저는 일 년, 일 학년 때 일 년 살았었어요.
아, 기숙사에.
네, 기숙사에.
아, 일, 학년
아,
네.
때.
살다가 나오신 거구나.
네네.
뭐 다르나요? 기숙사는 뭐 시간이 정해져 있고 뭐
그쵸. 기숙사는 일단 기본적으로 통금이 있고요.
통금. 음.
네.
그리고 이제 그것도 안 되죠. 이것도 안 됩니다.
실내, 아, 내부에서,
아, 실내에서
예, 내부
어,
네네.
실내에서는 그냥 반입 금지이기 때문에.
야, 진짜 아, 별로네요.
반입이 안 된다. 아,
그래서 이게 아, 방송에서 참 이런 얘기 드리면 안 되는데 몰래 가져와서 몰래 먹기도 하죠.
저 그러면 다 출입구에 누가 다 경비하시나 이런 사람들이 검사를 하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일단은 그 관리하시는 관리 선생님 계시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사감.
어. 아, 사감.
예, 사감 조교들이 있어가지고.
아, 티비에서나 들어봤던 그 사감.
예, 아, 근데 사감 조교들은요, 그게 하루 종일 이렇게 있는 건 아니고, 보통 조교들이 사감이 이제 주로 학교 이렇게, 뭐죠?
네.
학교. 그
학교.
학교.
학교의 조교들이 같이 이렇게 겸해서 하는 경우가 많아요.
아, 아, 아.
그래서 자기 할 일하고 뭐 그렇게 하죠.
아.
그러니까 보통 이게 기숙사 분위기는 사감을 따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음.
사감이 정말 좋다.
네.
아, 사감을 좀 풀어주고 이러면은, 아, 그러네.
사감이 좀 풀어주고 좋다 이러면은 러프해지는 거고, 사감이 좀 타이트하다 싶으면 그 기숙사는 타이트해지는 거죠.
아, 그렇겠네요, 진짜.
그렇습니다.
영향을 많이 받겠구나.
어, 저는 아무래도 많이 가장 흔한, 음, 형태인 부모님과 함께, 네,
음. 음.
아, 집밥
음,
부모님과 함께 사는,
최고입니다.
안정적이죠, 안정적.
뭐, 너무 좋아요.
어.
뭐, 밥 주시고, 빨래 해주고,
맞아요, 최고예요.
맞아요.
집밥 먹고 맨날.
저기 뭐야, 청소도 해주시고, 예?
음.
잔소리는 가끔. 왜냐면 얼굴을 마주칠 일이 거의 없어요.
음,
아, 그쵸.
아, <laughs>
이제는 성인이 됐고.
예, 아침에 나가면 그 저녁에 들어오기 때문에 잠만 자고 거의 나갑니다.
음.
그래서, 어, 굉장히 바람직한 주거 형태이지 않나.
그쵸.
예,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바람직한 주거 형태지만 아쉬운 부분들도 있으시죠.
아쉬운 부분. 하, 아쉬운 부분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자취하시는 우리 저 한량님이 가끔 부러울 때가 있어요.
음. 아.
예. 좀 편안한.
아, 정과장님도 잘 때 누군가와.
네. <laughs> 아니, 저는 그런 것보다도 이제 자유로운,
<laughs> 아. 음.
예.
이제 내가 먹고 싶은 거 해 먹고, 뭐 그런 거죠.
네.
이제 어, 듣고 싶은 노래 크게 틀어놓고, 예, 이제 주말에 그냥 티비 켜놓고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하고, 예, 그런 게 이제 자유로움.
아, 맞아, 맞아. 맞아. 정말 그냥 내 세상이거든요.
그럼요.
맞아요.
누가 뭐라 할 거
어,
이게 혼자 그냥 있는 것과 누군가 같이 있는 건 확실히 좀 다른 게 있습니다.
없고. 음.
자유로움을 좀 부러운 점이 있어요.
맞아, 맞아.
예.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주제가 바로 야식입니다. 처음에 사실 야식을 주제, 야식을 사실 준비한 이유가 겨울철에 밤이 좀 길잖아요.
아,
맞,
그쵸, 길죠.
길죠.
밤,
엄청 길어요.
맞아요.
밤이 길면은 그만큼 야식 생각도 많이 나고.
네, 외롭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각자 이제 혼자 사시는 뭐 사는 방식, 사는 라이프 스타일이 좀 다르시니까 야식을 한번 조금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
네.
음.
아, 야식.
재밌을 것 같아요.
좋아요.
음.
자, 일단은 저기 한량님 자취하시니까요.
아우,
자취 그 자취할 때 그런 야식 그런 형태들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자유로우니까 배고플 때 그냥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거죠. 내가 먹고 싶을 때, 내가 먹겠다, 이걸 먹겠다, 저 메뉴를 먹겠다 정해지면 그냥 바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자유로움이 있어서 실제로도 저는 자주 먹어요. 뭐, 왜 요즘 야식 증후군이라는 말도 있다던데
어,
네.
저 야식 증후군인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야식 증후군이 거의 아침이나 점심을 거의 안 먹고, 그러니까 하루에 뭐 섭- 섭취하는 음식의 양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저녁에 먹는 경우, 저녁 많이 먹고
어, 야식 증후군이 뭔가요?
어,
야식도 먹고 이런 경우를 이제 야식 증후군이라고 한대요. 저도 보면은 뭔가 습관적으로 계속 먹게 되는 거 있잖아요.
음,
이게 계속 먹다 보니까 어 오늘도 왠지 뭐가 먹어야 될 것 같고 괜히 배가 고픈 것 같고 오늘은 치킨이 땡긴다 이런 광고 한번 보면은 그냥 바로 주문하게 되는 거죠.
어, 그렇죠.
그래가지고 예, 실제로 많이 먹고 많이 그렇게 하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편하니까 제약이 없으니까.
음.
나리 피디님도 많이 드세요?
제약이 없어.
저는 근데 약간 먹고는 싶은데 일단 시키는 거 자체가 눈치, 약간 눈치 보인다 그래야 되나? 아무튼 거기 주인분들이 사시는 공간이잖아요.
아, 네.
어, <laughs> 주인분들이.
근데 네, 제가 제가 전화를 막 해서 배달을 시키기에도 좀 그렇고 그래서 저는 약간 시키는 것보다는 편의점에서 조리할 수 있는 간단한 음식 아니면은 그냥 정말 바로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주로 먹는 편인 것 같은데 이것도 그 전자레인지 조리를 해야 되는 그런 음식은 애매한 게 그 일 층에 주인분이 산다 그랬잖아요.
어, 음,
주인 아주머니가.
예. 예.
거기로 내려가서 거기에 전자레인지가 있어서 그걸 데워가지고 제가 올라와야 돼요.
아,
생각보다
그렇구나.
굉장히 번거로운데요?
번거롭네요. 사실 진짜 번거롭네.
네.
그냥 뭐 치킨 먹고 싶다고 해서 시켜가지고 그냥 자기 방에 들어가서 먹, 먹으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아니, 그냥 그 뭐, 그거는 상관이 없는데, 그냥, 그래, 아직까지 한 번도
네.
음.
시켜보지는 않았는데,
나리 피디님이 이렇게 배려하느라고 안 시키고
어,
네, 네, 그죠.
있는 거죠?
뭐
<laughs>
괜히 어 그럴 것
약간의 강제 다이, 다이어트도 될 수 있는, 어,
네.
같네요, 진짜. 눈 눈치 보이니까
실제로 다이어트 성공하셨나요?
아니요, 다이어트는 <laughs> 늘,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어,
안 하셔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연초라서.
연초에는 드셔야 돼요.
맞아요.
<laughs>
그쵸? 네.
저는
네.
네.
개인적으로는 야식을 거의 먹지 않아요. 어,
어.
어,
왜냐하면은 전 이유가 있는데 이제 부모님이 사니까 일단 집에 먹을 게 많아요.
아.
집에 냉장고를 열면 항상 뭔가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굳이 시키지 않아도 되고 약간 훈훈하네요. 항상 먹을 게 있다는 게.
그러네.
두 번째로는 어, 뭘 시키려고 하면 부모님 별로 안 좋아하십니다. 만들어 주시려고 해요, 그냥.
아.
아,
아, 피자 시켜 먹을까?
음.
그러면 이제 피자를 만들어 주세요.
어?
<gasps>
예, 치킨 시켜 먹을까? 그러면 치킨을 만들어 줘요.
어.
우와,
오. 아,
어.
어,
치킨을 만들어 주신다고요?
예, 만들어
우와.
우와.
주십니다. 예.
그게 어떻게 가능하지?
굉장히 좋은 환경이네요.
야, 이거 되게 좋은데?
예, 굉장히 좋은 환경.
어, 이거는 일반적인 가정집도
근데 반, 어, 제가, 어, 이걸 야식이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주로 아까 이제 밤에 많이 들어온다고 말씀드렸는데, 거의 저는 집에 들어오면 열 시, 열한 시예요.
음. 네.
그러면 이제 굳이 야식을 먹을 수 있는 시간은 아니죠. 왜냐? 열 시, 열한 시까지 술을 먹고 들어오니까
아,
아.
야식을 거의 먹지 않아요.
아.
예.
이미 배가 차 있구나.
이미 배가 잔뜩 차 있어요.
어. <laughs>
잔뜩 차 있기 때문에 저는 야식이 아니라, 어, 주말에 아침을 시켜 먹습니다.
아, 음.
어,
어,
아.
아,
아침에 뭐 햄버거라든가 뭐.
어, 아침에 그렇게 시켜 먹는 거는 어머니가 뭐라 안 그러시나요?
음.
아, 그럼요. 아직 주무시고 계시니까.
아, 아, 그렇게 일찍?
예. 그럼요. 예. 욕 먹어요.
어,
아침에 피자 해달라 그러면.
음.
아, 그렇죠. <laughs> 거의 욕먹을 그거죠.
욕 먹습니다.
네. 네.
실제로도 뭐 조사를 보니까 자가에 사는 사람들은 그 비율, 야식 비율이 제일 낮더라고요.
어.
기숙사가 중간 정도고 자취하는 사람들이 야식을 제일 많이 한다 이런 자료가 있대요.
네. 자취하는 사람들, 자취하시는 분들이 몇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음,
한 뭐 이 조사에서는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와, 빈도가 굉장히 높네요.
네, 삼십 퍼센트 정도가 일주일에 이, 삼 회 야식을 한다.
이, 삼 회, 이, 삼 회.
어,
굉장히 많이 시켜 먹는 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음, 저는 이, 삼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 어, 이, 삼 회씩.
<laughs> 이, 삼 회 먹고 있습니다.
주로 몇 시에 시켜 드시나요?
저도 뭐 일 끝나고 오고 이러면 늦으니까 뭐 열한 시 이후 네, 그렇게 먹게 되면 이제 먹고 바로 자는 거죠, 그냥.
열한 시 이후에. 어, 그러면 저녁 식사를 안 드시는 거예요?
저녁을 먹고 와서 지내다가 이제 네,
먹고 와서, 아, 이따가 좀 출출하면
음.
네, 그쵸. 자기 전에 괜히 뭐, 뭐 하나 먹고 자야 될 것 같고.
야식을, 어, 어, 좋네요.
네. 음. 기숙사 야식 어떠죠?
기숙사는 특이한 특징이 뭐냐면요. 무조건 방 룸메이트랑 같이 간다는 거죠.
음,
아,
아,
그쵸.
그러겠네. 혼자 할 공간이
왜냐면은
와,
아니니까.
제가 살았던 기숙사는 삼 인 일 실이었거든요.
그렇구나. 네.
어,
그러면은 무조건 룸메이트예요.
어,
그래야지, 그거는. 그래야죠.
그래서 되게 특징적인 게 뭐였었냐면은 기숙사 생활 첫 주나 마지막 주 이게 룸메이트가 한 학기마다 바뀌잖아요. 방 파티라는 게 있어요.
아, 네.
어,
강파티요?
방 파티요. 그러니까
방, 방 파티.
방파티?
룸메이트끼리 둘, 룸메이트끼리 앉아가지고 뭐 시켜 먹는 거예요.
어, 어,
예.
음,
뭐 피자든 치킨이든.
방마다,
방마다 그거는 방의 재량이죠.
아, 방마다 그냥, 예.
그래서 흔히 저희는 어떤 게 있었냐면 그 최광현이 방장이거든요.
<laughs>
아,
최광현이 항상 방장인데
예.
그쵸.
아,
네.
방 파티 때 방장이 산다라는 무슨 이상한 규칙이 있어가지고 어 저도
아, <laughs>
어,
어,
얻어먹었던 적 있고 저도 방장이었을 때 제가 샀던 경우도 있고.
어, 음,
어,
그러니까 저게 좀
재밌다.
어,
단체로 움직인다라는 거.
아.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남자 셋이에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울하네요. 우울해요.
<laughs>
<laughs>
굉장히 우울합니다. 예.
나가서 따로 먹겠습니다. 이러죠, 이제.
아니, 뭐, 저기, 뭐야, 그러면, 저기, 뭐야, 어, 뭐, 다른 쪽에 기숙사에 네. 여자 기숙사도 있을 텐데요.
있겠죠.
어딘가에 있는 겁니까? 아니면 같은 건물에 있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달, 아, 그게 저희가 신축 기숙사가 하나 있었고요. 저희 학교는.
네.
그리고 동마다 이제 지정이 돼 있었었어요. 예.
어, 아예 그러면,
아, 그럼 아예 건물이 다른.
아예 건물이 다르고, 그리고 신광 기숙사는 전체가 거의 아파트 한 이십 층 가까이 되는데, 딱 잘라가지고 몇 층은 여자 기숙사, 몇 층은 남자 기숙사.
음.
어,
어,
왜 영화 같은데 저는 기숙사를 안 살아봐서 하숙사도 안, 예.
되게, 예, 로망이 있는데.
영화 같은데 보면은 몰래 이렇게 막
아, 그, 어.
그래요.
들어가가지고 어,
몰래 막 들어가서 술 먹고, 몰래 이제 뭐, 저희 뭐, 뭐 사람이 왔다 갔다만 할 수 있으면 언제든지 그냥
아, 몰래 들어갈 수가 없죠. <laughs> 네.
음.
몰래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게
혈기왕성한 남녀가 있는
네.
아예 문이 막혀 있, 아, 그게 아니구나. 신축 기숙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역자로 돼 있어가지고요. 이제 생각났다.
네.
기역자로 돼 있어서 요쪽은 여자동, 요쪽은 남자동. 이런 식으로.
못 들어갑니까,
어,
못 들어갑니다.
여자동은?
문이 막혀 있습니다.
몰래, 몰래 못 들어가나요?
네, 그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창문으로 못 들어갑니까?
아, 들어가려면
떨어져 죽진 않게.
네. 뒷구녕 없어요?
아, 그래서 저희는 열림제라는 걸 했었어요, 축제로.
열림제.
그래서 뭐 기숙사 다 오픈을 하고
어, 기숙, 아, 기숙사가 여- 이제 남녀 기숙사가 열리는 건가요?
열리는 건데 그것도
<laughs>
개방.
그것도 그것도 수업 시간 안에만 가능한 거죠.
개방인가요? 어, 수업 시간 안에만,
아,
예, 수업 시간
재밌다.
어, 열림제.
안에만 가능한 거고요. 열림제.
어, 뭐,
나름 뭐 괜찮습니다.
신기하네요, 되게.
오작교처럼 뭐, 견우와 직녀가 <laughs> 만나는 것처럼, 어, 그러면 이제 뭐,
아니 무슨 다 큰 성인들 모아놓고 너무 그렇게 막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뭐
어떻게 만나셨어요? 그러면 이성을 어떻게 만났어요?
저요? 아, 뭐 기숙사 때는 별로 못 만난 것 같고요, 사실. 예.
아니, 뭐, 솔직히 나가서 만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모르겠습니다.
야, 여기까지, 예,
<laughs> 예.
기숙사는 외박이 안 되나요?
여기까지.
네?
기숙사는 외박해도 안 돼요?
아, 외박 되죠.
아,
외박계만 쓰면 외박이 되고요.
야, 외곽, 외박계를 써야
어,
아, 예, 외박계
돼요?
어 뭐야?
써야 되고.
너무
아,
오,
빡세다.
그리고 그것도 있었어요. 뭐냐면은 저희가 특징이 또 뭐냐면 시켜 먹는 건 열두 시.
열두 시 이전에?
전에?
열두 시 전에 통금이 딱 있기 때문에
어,
어,
뭐 어, 이런 얘기도 있다 하더라고요. 뭐 몰래 뭐 열두 시 넘어서 시켜서 밧줄로 매달아
네.
맞아, 맞아.
먹었다더라 라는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얘기도 있었고, 근데 그거는 제가 경험 저도 안 해봤고 딱히 뭐 고등학교 때 그렇게 많이 한다 하더라고요.
저는 고등학교 때도 그렇게 먹었었는데. 예.
고등,
몰래 담 너머로 이렇게
예.
다음 넘어요.
짜장면 시켜가지고,
네.
어, 점심시간 때.
예.
어,
뭐 그런다고 합니다.
줄로 이렇게.
어, 괜찮네요.
<laughs>
열두 시에 못 먹게 한다 그러면 한 열한 시쯤 한 열 마리씩 시켜놓고, 거기다 이제 좀 더 붙여가지고 한 이만 원이면 한 만 원 붙여서 삼만 원에 팔고,
음, 음.
네.
그런 것도 되겠네요.
그 앞에서 이제 대기하고 있다가.
비즈니스가 되겠네요. 네.
그쵸.
<laughs>
네.
기숙사는 조리 같은 거 못 하나요?
저희는 조리시설이 있긴 있었어요. 간단하게 뭐 키친이 있어가지고요.
어, 어.
일 층에 제가 살았던 데는 뭐 그랬습니다. 네.
저는 일 년 살았었는데 저희는 조리가 아예 안 되고 그런 뭔가 열을 가할 수 있는 기구 반입이 안 돼서 저희가
아,
아,
전기장판도 반입이 안 됐었어요.
아, 이게 위험하니까,
버너도 안 되고, 어,
네, 버너 이런 것도 안 되고 있는 건 전자레인지밖에 없, 휴게실에 전자레인지가 있고.
위험성 때문에.
아니, 한참 젊고 이제 막 야채 같은 것도 먹고, 좀 막, 어?
아, 참.
고기도 구워 먹고 해야 되는 나이에 너무 좀 그런 거 아닙니까?
그니까.
그래서 나름 기숙사 기숙사도 나름의 또 재미가 있어가지고요.
맞아요.
예.
어,
근데 요즘에는 생각해보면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에 전자레인지로 먹을 수 있는 요리가 굉장히 많이
굉장히
네, 맞-
나왔잖아요.
어, 뭐
많아져서 예, 그렇죠.
그쵸.
컵밥도 있고요.
네,
예, 컵밥도 있고.
컵밥류들도 많이 나와 있고, 그런 일품 요리가 아예 그냥 전자레인지 하나면 완성이 되는 시대라서.
예. 뭐, 전통적인 음식으로는 저희 군대 다녀오신 남자분들이라면
맞아요.
아,
아, 냉동.
다 좋아하시는 냉동.
그쵸.
그쵸.
그런 게 요즘에 아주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아, 예, 그렇죠.
만두와 뭐 <laughs> 이제 몇 가지 섞으면
예.
음,
세상 부러울 게 없죠.
아, 레시피가 무궁무진하죠, 그런 거는.
어, 무궁무진하죠.
어우, 그럼요.
예.
조합을. 어.
자,
갑자기 침이 나오네요.
네.
그러면은 한 가지만 좀 꼽아볼까요? 뭐, 뭐 한 가지만, 뭐 가장 기억에 남는 야식 메뉴나 아니면 나는 이런 야식을 좀 먹었으면 좋겠다.
음.
음.
저는 있었어요. 뭐냐면 학교 앞에 빙수집이 있었는데 빙수를
어.
어,
배달해줍니다. 만 원 이상
어, 괜찮네요.
어.
시키면.
어,
어, 빙수를.
예, 빙수를 배달해줘요. 그래서 어떨, 어쩐 날은 뭐 일 인 일 빙수 하는 경우도 있었고.
일 인 빙수.
근데 일 인 일 빙수가 하기야 양이 되게 많아요.
그, 혹시 그 빙수가 그냥 물로 한 게 아니라 소주를 갈거나 그런 거 아닐까? 술로?
아,
빙수로 위장한
샤베트?
어.
빙수를 위장한 술이라거나 그거 아니었나요?
아예 뭐 그건 아닌 것 같고요. <laughs>
어,
주인 아저씨한테 몰래 말을
어쨌든 빙수
예,
해가지고.
맞았습니다.
네.
빙수가 그 딸기 빙수, 과일 빙수가 참 맛있었는데 아, 참 한번
<laughs>
요즘은 배달 어플이 워낙 활발히 돼 있으니까
네.
맞아요.
예, 뭐,
거의
춘천 갈 때 한번
음,
모든 게 다 배달이 되잖아요.
먹어봐야 돼.
그렇죠.
음,
요즘은 정말 그렇게 살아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야식이 사실 한정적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맨날
메뉴가
네,
메뉴가 맨날 뭐 치킨 아니면 피자, 예, 보통 이런 건데 점심 먹을 때 우리 그 항상 그 백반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극적인 것들.
그렇죠?
네,
아, 네.
네.
그렇죠.
아, 그냥 가- 거기만 가면 알아서 이제
음,
음,
어머님들이 만들어 주시는데 야식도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오늘의 그냥 알아서.
오늘의 오늘의 이제 백반처럼 오늘의 야식 해가지고 그냥 전화하면 어, 이모님 오늘 뭐예요?
아, 오늘의 야식.
그러면 오늘은 뭐, 뭐, 닭도리, 닭볶음탕에다가,
어, 괜찮네요.
음,
어,
어, 뭐다. 그러면 이제 고민 없이 이제 그걸 먹는 거죠.
음,
어,
어,
아,
대신에 뭐 디스카운트를 좀 더 준다거나.
어,
예.
괜찮네요.
괜찮네요.
그것도.
그럼 고민, 야식을 고민하지 않는 거죠.
야.
어, 이런 사업 괜찮은데?
어.
<laughs> 괜찮아요?
<laughs> 어, 괜찮은데 이 사업?
괜찮아요?
어,
다 같이 조인?
사장님, 아, 방송 끝나고 한번 좀 진지하게 얘기해 보시죠.
<laughs> 어, 진지하게 한번 얘기해 보시죠.
자, 그럼
<laughs>
예.
한량님은 어떤 걸? 네.
아, 저는 사실 웬만한 건 그냥 다 먹고자 하면 먹기 때문에
네.
나만의 뭐, 원. 나만의, 나만의 넘버원.
나만의 원, 넘버원. 좀,
설마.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뭐 없네요.
네.
<laughs> 그럼 나리 디제이님은?
<laughs>
네, 저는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편의점에서 주로 많이 사 먹는데, 그 편의점에서도 먹을 수 있는 게 한정돼 있잖아요.
네.
뭐, 그 있어봤자 햄,
음, 소세지, 예,
음,
고기 그런 거, 뭐 김밥, 샌드위치 이런 거밖에 없는데 되게 신기했던 게 뭐 대게딱지장이라는 게 있어요.
라면. 대게
아,
네.
딱지장이요?
오.
그래서 네, 약간 그거랑 대게딱지장이랑 소라 와사비?
술안주로 아주 좋겠는데요?
아, 아, 아.
소라 와사비요?
그 낙지 와사, 타코 와사비 있잖아요.
아, 타코사비.
아, 타코 와사비.
네.
예.
아, 탁, 아, 소라 와사비.
아, 죄송해요.
그게 편의점에서 팔아요?
그걸 팔아요?
네, 아, 소라 와사비도 팔아요. 네.
타코 와사비를 판다고요?
어.
네, 그거를 조금 크기 작은 데에다가 담아서
우와,
어, 예.
그 바로 그냥 먹을 수 있게 팔아서 그거 사들고 되게
어, 그러면 그거를 뭘로 깡소주랑 같이 드시는 거예요?
완전 술안주인데 그거.
아니요, 맥주랑 먹었어요.
아, 맥주랑.
<laughs> 네.
섞어서 맥주랑.
네, 그래서 그냥 안주하기도 좋고 그냥 뭔가 밥이랑 같이 먹어도
음.
어, 지금
맛있더라고요.
어, 요즘 음, 야식은 뭐 안 주죠.
말씀하신 게 주로 안주류를 말씀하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뭐, 뭐 술을 좋아하시나? <laughs>
<laughs>
아닙니다.
아, 네.
어쨌든 뭐 한번 오늘은 한번 첫 시간으로 한번 긴긴 밤 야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네네. 재밌네요.
음.
네.
어, 네. 또 다음 뭐 다음에 우리가 좀 주제를 좀 정해서 또 각자 그 뭐 자취, 기숙사, 하숙 그리고 부모님과 같이 사는 참 가장 부러운데 <laughs> 네, 가족과 함께 예, 또 다른 이야기들 또 다음 주에 해보도록
네. 네, 가족과 함께 사는. 네. 네.
네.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자, 노래 한 곡 듣고 우리 다음 코너를 좀 진행을 해볼 텐데요. 자, 노래는 자, 아이유의 밤편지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의.